예레미야서를 묵상하고 있는 현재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봄이 되어서 개나리꽃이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희망과 소생을 이야기하는 계절에 유다의 멸망, 한 나라의 멸망을 이야기한다는 것 잘 어울리지 않아 보이기조차 합니다. 하지만 이때 예레미야서를 묵상하게 한 데에도 하나님의 깊은 뜻, 교훈이 있다고 저는 믿는데요. 왜냐하면 이사야가 예언하던 때나 예레미야가 예언하던 때 주로 그들은 심판과 멸망에 대해서 예언했었는데요. 그 당시는 그 나라가 전성기라 할 정도로 잘 나가고 있었다는 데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가 그러했고 요시야 왕 때가 그러했죠. 잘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건강하다고 여겨지던 때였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이나 심판에 대해서 심각하게 듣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징조들이 보이지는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머지않아 예언자들을 통하여 주셨던 말씀들은 그대로 실현이 되죠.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십오 장은 또 하나의 시점에서 그 땅에 임할 심판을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마음, 여호와의 계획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킴 넷째 해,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이때를 학자들은 비씨 육백오 년으로 봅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킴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이때에 발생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요시야가 어떤 왕입니까? 유다의 역사에서 히스기야와 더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대표적인 왕입니다. 그는 즉위한 지 열두째 해 되는 해에 성전 수리, 성전을 정결케 하는 운동을 펼쳤습니다. 우상들을 제거했고요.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고 본격적으로 활동한 것은 그 다음 해의 일입니다. 그 후로부터 약 이십삼 년 동안 줄기차게 동일한 메시지를 던졌지만 유다 백성은 듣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다 이야기합니다. 무슨 뜻이었을까요? 요시야는 나름대로 종교개혁을 계속해서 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따르기도 했죠. 하지만 그의 노력과는 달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이 정도면 됐지, 우리는 잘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자만심에 빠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았음에도 말이죠. 결국 요시야가 죽고 나자 엄청난 소용돌이가 그 땅에 임하게 되었고, 결국 바벨론의 침공이라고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일어난 것임을 말씀하시는데요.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 섬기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왕은 우상 제거 작업을 펼쳤지만 저 깊은 산골 지방에서는 여전히 무속이라는 이름으로, 혼합주의라는 이름으로 우상을 섬기는 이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답답해 하셨죠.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신흥 제국의 왕 느부갓네살, 그 느부갓네살을 내 종이라 하십니다. 하나님께 뜻대로 그를 사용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유다에 대한 회초리로 말이죠. 그렇게 되면 그 땅에 기쁜 소리가 사라질 것이고 잔치가 사라질 것이라. 비참함과 우울함과 어둠과 비극적인 사건의 연속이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었죠. 심판의 기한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기간에 관한 예언인데요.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칠십 년, 상징적인 의미와 역사적인 의미 모두를 가지고 있습니다. 칠이라고 하는 숫자, 하나님이 정한 충만한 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은 징계가 영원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제한된 기간, 하나님이 정한 범위 내에서 심판이 일어난다는 것이고, 그 기간 내에 하나님은 심판의 목적을 이루실 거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에서 일어나는 기근과 재앙과 전쟁이 단지 우연한 충돌 또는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하에서 주어지는 진노의 잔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하나님이 보내신 칼, 바벨론을 의미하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겠고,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 그리고 유다 주변의 모든 나라들, 여러 나라들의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열방들에게 그 진노의 잔을 나누게 되었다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향한 예언의 선포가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재앙에 관한 예언을 들을 때 어떤 사람들은 가슴을 치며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기도 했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거절하며 받지 않겠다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들이 만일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하나님께서 내리는 심판은 광범위하고 치명적이며 필연적이라는 사실을 이 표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혼자 살아남겠다고 땅 속에 숨어든들, 배나 비행기를 타고 다른 곳으로 피한들, 그것이 과연 효과 있을까요? 요나가 다시스로 피하고자 했으나 풍랑을 일으켜 그 항로를 바꾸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손을 떠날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초토화되었다, 황폐화되었다 라고 하는 표현이 이런 상황을 설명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분명 무서운 이미지로 우리들에게 다가오겠죠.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성경 말씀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분에 대하여 자세를 바르게 하고 조심하라 라고 하는 의미이겠죠. 그런데 그런 의미로 주시는 두려움을 제때 갖지 아니하면 결국 인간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에 대한 공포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자그마한 두려움을 가지고 산다면 그의 삶이 올바를 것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겠지만 그 두려움을 가볍게 여긴다면 큰 두려움의 상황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것. 그것은 단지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육체적, 물리적, 정신적, 영적 파멸에 이르는 거라는 것 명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은 계절일수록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누리며 동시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